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북한산 국립공원 안에 있는 사패산에 왔습니다. 우! <laughs> 제가 사패산을 이제 두 번째인데 작년 여름에 송추계곡 쪽으로 올라갔다가 이제 원각사로 내려오는 코스였는데 오늘은 원각사로 올라가서 원점 회귀하는 코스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함께 가보실까요?
원각사 입구에서 시작해 원각사, 원각폭포, 사패능선을 따라 정상을 찍고 원점 회귀하는 코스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올라가기 전에 화장실이 있는데 겨울 동파 예방을 위해서 폐쇄를 한다고 하네요. <laughs> 백, 어, 백 미터 상단에 간이 화장실을 이용해달라고 이렇게 막혀 있네요. 아직은 날씨가 많이 춥기 때문에 저렇게 사용하지 못하게 막아놨네요. 오늘 날씨가 굉장히 흐려서 <laughs> 비가 온다 안 온다 해서 뭐 등산을 할지 말지 결정을 했는데 흐리기만 하다고 해서 등산을 왔거든요. 와, 아직도 이렇게 이렇게 얼음이 얼어, 얼어 있습니다. 와.
그쪽 입도 어신 것 같은데요?
아, 아, 오늘 좀 근데 해가 없어서 그런지 추워.
응, 나 따뜻하게 입긴 진짜 잘한다.
어, 나도 일부러 따뜻하게 입었는데. 여기는 뭐지? 산넘이길? 저희는 사패산으로 갈 거기 때문에 사패산 일 점 구 킬로미터 너무 괜찮네?
일 점 구만 가면 되나요? <laughs> 괜찮은 코스입니다.
<laughs> 그때 송추로 올라갔을 때는 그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뭔가 굉장히 평지길이 되게 길어.
아, 진짜?
어, 엄청 평지가 엄청 길어서 거기까지 들어가는 데만 해도 좀 오래 걸렸던 것 같아.
아, 이제 조금 올라왔는데 길이 음침하지만 그냥 나름 예쁜 것 같아요. 길이 우선은 사패산은 원래 어렵지 않고 어, 높지가 않아서 편하게 이렇게 오를 수 있는 산인 것 같습니다. 어, 저기 드디어 원각사가 나왔네요. 오, 근데 폭포 있을 것 같아.
어, 폭포 있을 것 같아.
그치? 여기 보면 뭔가 아직도 얼어 있어서 이제 이쪽 원각사에서 저쪽 사이길로 빠져서 가면 돼요.
어.
와, 엄청 크다, 부처님. 여기 표지판이 있네요. 일 점 이 킬로미터 나왔습니다. 이제 원각사 보면 이쪽에 옆에 사이길이 있는데 이쪽으로 가면 됩니다.
여기는 약간 꽃,
어, 저기 입구가 보인다. 네, 이렇게 보면 이제 입구가 나오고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어? 저기 폭포가!
우와.
들어서자마자 바로 폭포.
우와.
와! 우와! 폭포가 보여요. 와, 멋있다.
대박.
와, 여기도 엄청 멋있네. 와! 대박. 아직도 이렇게 폭포가, 폭포의 막차를 탑니다. 와, 너무 멋있다.
진짜 멋있는데?
그치?
어.
이 사진으로만 보던 원각 폭포를 드디어 보네요.
음.
이렇게 이제 폭포에서 폭포를 지나 옆길로 오면 이렇게 계단길이 있습니다. 아, <laughs> 괜찮아?
어, 저 찍었나요?
<laughs> 다리 힘 풀린 거 아니야? 아니, 이게 계단이 갑자기 훅 높아지네.
계단, 계단 높이 보세요.
와, 하늘이 맑았으면 더 진짜 예뻤겠다, 그치?
그러게.
근데 사패산은 주말인데도 참 사람이 없어.
약간 그냥 산책 느낌인데 좀 빡센 산책을 하고 싶다면 사패산으로. 아, 근데 나 배고파.
나도 배고파.
<laughs> 배가 너무 고파.
나 근데 오늘 아무것도 안 가져왔는데 어떡하지?
아, 나 초콜릿이랑 갖고 왔어.
응. 와, 초콜릿 먹자.
어디 있는데? 아, 제일 바깥.
이거?
또 있어.
이거?
또 있어.
아닌데? 이거밖에 없어.
아무것도 없어?
이거? 뭐지 이거?
녹용.
청록톤?
녹용.
녹용을 왜 가져오셨어?
녹용 먹을래?
엄마가 줬지.
아니.
이거나 먹어.
<laughs> 이거밖에 없어?
이거밖에 없어.
아, 네.
아, 왜 이렇게 먹기 불편한 거 샀어?
사온 게 아니라 있던 거야, 집에. 한 일 년 됐나? <laughs>
와, 벌써 거의 다 온 거 같은데? <laughs> 언니야, 저긴 거 같은데? 사패산 정상에 가면 이렇게, 이렇게 사방이 뻥 뚫려 있단 말이에요. 거기가 진짜 예뻐요. 그래서 아마 사패산 검색을 해보시면 정상석 사진이 많이 뜰 거거든요. 거기가 진짜 날씨가 좋으면 사진이 엄청 예쁘게 나오고 엄청 뷰가 좋습니다. 이정표가 나왔는데 역시나 영 점 육 킬로미터만 가면 됩니다. 이 정도는 이제 운동 정도?
아침에
마실이죠? 봄에, 봄에 어디 가지?
많이 사? 이게 진달래도
진달래 유명한 산 또 어디 있었는데?
인스타에 물어보면 얘기해주잖아.
아, 봄에 갈만한 산 좀 댓글, 댓글 좀 알려주세요. 아, 여기 능선? 여기 이정표가 나왔는데 이쪽으로 가면 자운봉이네요. 그리고 사패산. 오, 얼마 안 남았음.
Yeah.
얍스. 콧구멍 커졌어. 숨쉬기 위해서.
우리 그거 하자, 체리 아트.
매일. 체리아트가 뭐야? 이거 체리아트라고 그래?
이렇게 하세요. 아, 체리. 아니, 이거 체리 꼭다리 이렇게 해서 얼굴 체리 이렇게 붙이는.
아, 이렇게. 오호.
몰랐어?
처음 알았어.
난 엠지거든.
아, 엠지세요?
엠지. 요즘 엠지라고 해요.
알아. 일부러 농담한 거야. 거의 다 온 거 같은데? 힘을 내. 다 온 거 같으면서 끝나지 않네. 여기네. 여기. 여기 기억나. 여기 딱 정상 올라가기 직전.
여기가 view가 엄청 좋았는데? 여기. 어! 아니야, 아니야, 예뻐. 어. 하늘 이쁜데? 흐려도?
우와.
그치?
야, 멋있다.
어? 멋있지? 와. 와. 와, 너무 예쁜데? 진짜 예쁜데, 언니야? 저기 산 봐봐.
우와.
저기 산 너무 예쁘다. 우와, 확대를 어디까지 할 수 있나? 대박. 저기 뭐지? <laughs> 대박. 도봉산인가? 북한산인가? 뭐지?
도봉산이랑 북한산인 것 같은데.
와, 대박.
저기, 저기 알아?
멋있다. 어디?
저기 돌멩이 있는 거. 북한산 올라가면 저거 보이잖아.
어어. 어디? 저기 돌멩이 삐쭉 나와 있는 거?
어.
아니, 봐봐. 이거 어디까지 확대되는지 봐봐. 띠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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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띡띡띡.
오, 대박. 오, 헉, 미쳤다.
띡띡띡. <laughs> 돌멩이. 돌멩이 뭐야?
어. 저 돌멩이.
띠릭. <laughs> 와우. 너무 멋있어, 언니야. 진짜 여기 명상해도 될 것 같아. 진짜 그림 같네. 날씨가 흐린데 뭔가 예뻐. 맞지? 몽환적이지. 대박이다. 도착했습니다. 사패산. 와, 여긴 진짜 다시 와도 너무 좋아요. <gasps> 우와. 우와. 콧구멍 커졌어. 숨쉬기 위해서.
우리 그거 하자, 체리야.
체리하트가 뭐야? 이게 체리하트라고 해?
이렇게 하세요. 아니, 체, 얼굴.
아, 이렇게. 오.